언니 오늘은 머리 많이 다듬지 않고 이 길이에서 약간씩만 정리만 해서 우아하게.
응.
<laughs> 언니 새소리 너무 좋지?
어, 나 이게 뭐 기분 좋아. 이제 이 꼬집으면, 오, 진짜.
그죠?
어, 어쩜 이렇게 자리 잡았어요?
감사할 뿐이고요.
이 바퀴만 내다봐봐도 기분이
그지? 언니 하루 종일 새소리 들린다. 지금 이제 빗방울 한 방울 한 방울 똑똑 떨어져. 언니 저쪽에서 라일락 향기가 막 바람을 타고 들어와. 향기 느껴져?
너무 이뻐.
너무 이쁘지 언니?
응.
아, 우리 언니들이 다 중년 아줌마들이라 딱 좋지. 사장님 안녕하세요. 아유, 먼 길 오셔서 감사합니다. 언니 왜 아까 아직까지 그냥 볼륨도 살아있고 손질하기 편하다 했잖아. 그죠? 그게 왜냐면 제가 모류 방향 결대로 해서 그러거든. 언니가 모류 방향이 얘는 이렇게 나 있다?
어, 응, 맞아요.
맞아요. <laughs> 그리고 얘는 이렇게 났다?
응,
그리고 얘는 확 쏟아져 났다? 그지?
응,
이렇게 보면 얘도 앞쪽으로 확 쏠려 나 있어. 그래서 이 커트, 공기감이 있는 커트가 되게 중요해. 앞으로 확 쏠려 있어. 그래도 제가 이거 모류 방향 결도를 했기 때문에 언니가 다음번 오실 때까지, 언니 수원에서 오시잖아.
응, 응.
그래도 그 사이에 커트 안에도 밉지 않지. 그게 결대로 해서 그러거든. 저 신경 써서.
그래서 이상하게 머리가 계속 살아있어.
응. 이상하게 살아있어.
다른 때는 이게 머리가 딱 들러붙어가지고, 어,
어, 어. 쏠려나서 그래, 언니가. 이렇게 쏠려나고, 언니가 두상이 이렇게 불룩하고, 여기는 또 쏙 들어가고, 수축 많고, 곱슬이고, 그러거든. 음. 그래서 이게 펼치는 커트가 되게 중요해요, 언니한테는. 예쁘게 잘해드릴게, 언니.
네. <laughs>
언니, 이제 뿌리 염색 할 건데, 언니가 여기는 새치가 조금 있고, 이 밑에는 거의 없거든? 그러니까 여기는 새치 커버하고, 이 밑으로는 거의 없단 말이야. 그러니까 멋내기로 해드릴게. 그러면 깔이 맞아. 예뻐. 지금도 언니 이렇게 보면 컬러가 아까 파마하기 전보다 예쁘지? 제가 아까 매니큐어 섞어서 했기 때문에 얘들이 색깔이 좀 차분해진 거거든? 고급지잖아, 그치? 어. 그래서 여기는 새치 커버고 여기는 멋내기야. 그러면 훨씬 더 예쁘다. 음. 밑에는 거의 새치가 없기 때문에 굳이 새치 커버 할 필요 없어. 잉?